이곳은 지금 인터내셔널 캐나다 오토쇼가 열리고 있는 토론토 다운타운 메트로 컨벤션 센터입니다. 1974년도에 시작된 캐나다 인터내셔널 오토쇼는 올해로 51회를 맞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지난 코로나 여파로 2021년과 2022년에는 열리지 못했습니다. 과연 2025년도 캐나다 오토쇼에서는 어떤 차량들이 선보이고 올해의 트렌드는 어떤 추세로 갈지 여러분들과 함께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wagger down the street with your red lips and funky beat. You better hold your head up to the sky. I'm gonna roll with you till the day I die. Hey, swing those hips around. Can't stop, won't back down. My ladies, short, tall, thin or wide, always down and ready to ride. One by one, billion by billion, been holding up half the sky. Raise your hand if you're ready and willing. If you know it's time.
2025년 캐나다 국제 오토쇼의 특징은 전기차 시대의 확대를 꼽을 수 있습니다. BMW 전시장 초입, 한 섹션을 다양한 전기차 전시장으로 꾸몄습니다. 승용차부터 SUV까지 아주 다양한 차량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BMW가 전기차 전시에 매우 공격적으로 나선 게 아니냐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경쟁 차종인 벤츠도 예외는 아닙니다. 벤츠의 상위 모델인 마이바흐 SUV 차량에 전기차가 탑재되었습니다. EQS 680 모델입니다. 35만 불이 넘는 고급 차량에 공차 무게만도 3톤을 넘습니다. 풀 충전 시 주행거리가 500km에 이른다고 합니다. 전기차의 시조새 테슬라를 물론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이번 전시에 테슬라는 무인 운전용 컨셉트 전기차를 선보였습니다. 운전석에 운전대가 없습니다. 단순한 컨셉트카로만 생각할수 없어 보입니다. 컨셉트카 전시가 늘 그렇듯이 단순 컨셉트카로 남겨두지 않습니다. 언젠가 현실 생활에 운행되는 패턴을 보여왔기 때문입니다. 조만간 무인 차량 운행 시기가 현실로 다가오리라 생각됩니다. 테슬라가 또다시 그 선봉에 선 것으로 보입니다. 사이버트럭도 지나칠 수 없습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관람하고 있습니다. 차량의 크기부터 장난이 아닙니다. 차량이 마치 튼튼한 강철판을 연결해 만들어낸 것 같은 한마디로 투박함 그 자체입니다. 그런데 오히려 그 투박함이 전기차 사이버트럭의 매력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실내도 아주 심플합니다. 시트 배치도 단순함 그 자체, 대시보드에 복잡한 계기판도 없습니다. 널찍한 디스플레이 화면과 운전대 모든 작동 계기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괴물 같은 전기차입니다.
Just still. Have you guys seen the videos of people putting their fingers in here and closing them? Like to just like test it, and it like fucks So sharp here.
Crazy, eh?
Yeah.
Just bumping something.
If it's yeah, something to yeah, hit the head.
Put a little edge.
Yes, right.
Yeah, watch your finger. <laughs>
No, they updated the sensor.
Yeah.
They did.
전시장 한쪽에 좀 생소한 전기차 브랜드가 눈에 들었습니다. 베트남에서 생산한 전기차 빈페스트입니다. 지난 2년 전부터 캐나다 국제 오토쇼에 꾸준히 참여해오고 있었다 합니다. 전기차 시장 진입이 늦은 후발 주자로서 과연 어떤 경쟁력으로 북미 전기차 시장에 뛰어들었는지 궁금했습니다.
The Canadian response regarding this vehicle.
They love it because the price point is very cheap, and also the warranty over here is 10 year, 200,000 kilometers. So it's comprehensive. So it's cover a lot of things, and the quality is very good. Yeah, you can touch it, and it's a lot better than others. Yeah.
값비싼 럭셔리 차량, 그냥 지나칠 수 없는 것 아닙니까? 전시장 한쪽에서는 오프로드 test driving이 열리고 있습니다. 누구든 원하면 줄 서서 시승해 볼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프로드 driving에 대한 기대가 있을 겁니다. 거친 도로, 산악길 주행의 로망 같은 것 말입니다.
Ram 1500 really is all about technology that makes your life easier.
이곳 온타리오주 하나만 하더라도 대한민국 면적의 40배가 넘는 광활한 곳입니다. 당연히 힘좋고 튼튼한 픽업트럭의 수요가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픽업트럭 종주국의 아성을 지키고 있는 미국 차량들이 대거 전시장을 메우고 있습니다. 포드, 도지, GM, 시보레 등 미국 브랜드 차량들의 매장엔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종류의 픽업 트럭들이 전시되고 있습니다. 단순히 짐을 싣고 나르는 수단뿐 아니라 레저용 RV 차량 역할 일부까지 담당하는 용도로도 사용됩니다. 그만큼 픽업 트럭의 용도는 북미 시장에서 매우 유용하고 실용적으로 활용되는 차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픽업 트럭의 용도는 북미 시장에서 매우 유용하고 실용적으로 활용되는 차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대차도 이런 북미 시장의 트렌드를 겨냥한 픽업 트럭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산타페 크루즈입니다. 특이한 적재함 구조 때문인지 현지 Canadian들의 많은 시선도 끌고 있습니다. 픽업트럭 활용도가 비교적 높은 북미 시장에 픽업트럭의 출시는 새로운 시장 진출 기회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물론 기아차도 예외는 아닙니다. 다양한 SUV 차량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이번 오토쇼의 기아와 현대차는 매우 다양한 차종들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현대차는 벤츠와 닛산 차량의 전시 공간을 함께 하고 있었습니다. 자신감 넘치는 분위기가 느껴졌습니다. 캐나다인들의 현대 기아차 선택의 폭도 점점 넓어지고 있어 보입니다. 이제 토론토 거리에서 다양한 한국산 차량을 쉽게 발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전기차도 기아, 현대 모두 다양한 종류를 전시하고 있기도 합니다. 전기차 트렌드에 맞는 다양한 디자인, 뛰어난 차량 퀄리티 등 경쟁력도 갖추고 있어 보입니다. 이제 한국차는 과거 7, 80년대 포니를 생산하던 로컬 브랜드가 아니라 세계적인 브랜드화 되었다는 뿌듯함을 느끼게 해줍니다.
Okay, good. You are a potential customer for Kia.
Stop, stop.
Bro, they put all the black cars on the end. None of the black cars in the middle. I'm like, why are you doing this? Make you get your steps in.
Well, I think some people like it very much to touch and yeah, the riding, right?
Everybody likes touching everything. For sure. Oh, cameras? Nice big.
이곳은 좀 특이한 레고 자동차 전시 공간입니다. 여기엔 맥라렌 스포츠카가 전시되어 있고 한쪽엔 레고로 만든 축소된 맥라렌 스포츠카가 함께 전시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 다른 한쪽에 실제 크기와 같은 맥라렌 스포츠카가 레고 블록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 레고 장난감 자동차가 실제로 움직인다는
But the frame is Lego, the seats are Lego, the steering is Lego.
Wow, I can't believe it.
사실입니다.
It's running well. I watched the video.
Yes, it did drive.
그것도 고속 주행으로 말입니다.
Engine is a real engine, right?
An electric engine, but yes.
Yeah. And engine and some suspension and everything's are Lego.
Yes. It's pretty cool. May I?
Yes. Wow.
관람자 접근이 허락되지 않아 담당 직원에게 차량 실내 촬영을 요청했습니다. 고맙게도 구석구석 촬영해 주었고 그 덕분에 운행에 필요한 극히 일부 부속품을 제외하고는 정말이지 모든 것이 레고 블록으로 만들어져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정말이지 입이 다물어지지 않았습니다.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이를 입증하듯 바로 이 차량이 자동차 경기 실제 주행 코스에서 고속 주행하는 장면이 담긴 비디오가 이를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I can't believe it. This is running. He's driving in the Lego car. How was it? I'm sweating. What did it feel like? It felt like a car.
북미 시장에서 차량의 의미는 생활 필수품이고 생활의 일부분이기 때문에 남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차를 구입하는 사례는 극히 드뭅니다. 이번 2025년도 캐나다 인터내셔널 오토쇼에서 등장한 차들은 대부분 북미인들의 생활 패턴에 맞는 경제적이고 효율적인 차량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특이한 점은 각 브랜드마다 다양한 종류의 전기차를 선보였다고 하는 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2025년도 북미 시장의 차량의 패턴, 차량의 트렌드는 보다 경제적이고 보다 효율적인 차량을 선택하는 방향으로 진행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토론토 메트로 센터에서 Korean Now News 한종만입니다.